자, 십오 번 시리즈 삼 번 세 번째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좀 어렵죠? 자, 이건 좀 어렵습니다. 자, 첫째 항이 영보다 크고 공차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등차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수열 비엔은 어떻게 적용되느냐 하면은 비엔은 요딴 식으로 적용된다. 조심해야 될 것은 에이엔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비엔은 에이엔 플러스 일입니다. 여기 아니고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이분의 n이고요. 요 n. 그 다음에 에이엔이 영보다 작을 때는 그냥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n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랬을 때 비원부터, 자, 비원부터 어떻게 해요? 비엔까지 합을 에스엔이란다. 그리고 요 조건을 만족한다. 자, 이건, 이건 무슨 말이죠? 얘는 비원부터 비파이브까지 합은 영이고, 또 얘도 뭐죠? 비원부터 비나인까지 합은 영이다. 이런 조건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구하는 게 뭡니까? 엔원까지 합. 즉, 이거, 이거. 비원부터 비엔까지 합이 마이너스 칠십보다 작거나 같게 될 만족하는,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같은 게끔 되게 만족시키는 자연수 중에서 제일 작은 것을 찾아라 하는 것입니다. 자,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 일단 비엔이 에이엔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작을 때로 변신이 되기 때문에 영보다 에이엔이 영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눠주는 걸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에이원은 영보다 크기 때문에 공차는 영보다 작고 자꾸 에이엔은 수열은 작아지는 수열이죠. 그죠? 맞죠? 그래서 에이원, 에이투 작아져요. 에이쓰리 작아져. 근데 어디서부턴가 작아지다가 뭡니까? 어떻게 돼요? K번째를 할게요. K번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영보다 커나갑니다. 그리고 딱 그 다음 하나 딱 넘어가면 K 플러스 일부터 요번항부터 영보다 작아지는 거야. 알겠습니까? 영보다 작아지는 거야. 그럼 요걸 제가 K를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데, 아, K번째 수부터 어떻게 해요? K번째까지가 영보다 커나가고 그보다 하나 많아지면 영보다 작아지는 수열인데, 자, 여러분 보시면 의심스럽죠, 이거. 그죠? 오와 육이면 요 K가 오, 육 사이에 뭐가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비원을 볼게요. 비원. 그럼 비원은 어떻게 되느냐? 다 여기, 여기까지 영보다 크거든요. 그럼 비원은 조심하세요. 에이원이 영보다 크죠? 그러면 여기에 적용돼요. 에이원이 영보다 크니까 여기 적용돼서 비원은 에이투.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자, 비투는 어떻게 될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에이 쓰리 마이너스 이분의 이. 자, 비쓰리는요 에이 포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 에이케이는 어떻게 됩니까? 비케이 얘기하는 거죠. 아, 비케이 얘기할게요. 그럼 얘는 에이케이 플러스 일. 조심하세요. K 플러스 일입니다. 여기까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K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넘어왔을 때는요, 바로 영보다 작아요. 여기 적분돼요. 그러면 비케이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됩니까? 얘는 바로 얘 그대로 써야 돼요. 요거 K 플러스 일 그대로 써야 돼요. N, N 그대로 써야 돼요. 크거나 같을 때는 그거보다 하나 많은 거를 썼잖아요. 그죠? 달라지죠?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그대로 쓰고 더하기로 바뀌죠. 이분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보세요. 그 다음 값은 뭐가 될까요? 얘는 에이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면, 자, 비케이 플러스 이는 어떻게 될까요? K 플러스 이는 얘는 그 다음부터는 계속 작으니까 영보다 작잖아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됩니까? 에이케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분의 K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소리예요. 수열이요. 되겠습니까? 자, 이 K를 찾아야 되는데요. K를 찾아야 되는데 딱 보시면요, 여러분, 얘 공차 얼마입니까? 얘. 자, 얘 보면 요거 요 앞에 제가 B 뭐 K 마이너스 일이라 한다면, 자, 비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에이케이에다가 빼기 이분의 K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맞죠? 그러면 비원, 비투, 비쓰리 이것들은요, 잘 보시면요, 요거 빼기 요거 해볼게요. 비케이에서, 비케이에서 비케이 마이너스 일을 빼면요, 어떻게 되죠? 요거 빼기 요거니까 얘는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에이케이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 빼기 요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하, 여기에서 요거를 빼니까 요거 보세요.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K에서 빼기 더하기 되네요. K 마이너스 이라면 얼마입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요. 근데 얘가 바로 뭐죠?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 바로 공차죠? 그럼 얘 뭡니까? D 빼기 이분의 일이다. 뭐죠? 얘는 영보다 작죠? 그죠? 왜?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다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비원, 비투 이 수열은 등차 수열입니다. 공차가 얼마입니까? D 빼기 이분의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점점 일로 갈수록 작아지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점점 작아지죠. 그죠? 자, 그래서 공차는 이거고요. 그래서 아, 여기서의 공차는, 자, 이것의 공차는 우리가 알았어. D 빼기 이분의 일이야. 이게 공차야. 등차수열인 거 맞는데 점점 작아져. 자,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요. 얘가 큽니까? 얘가 큽니까? 얘는 보시면요. 얘 똑같잖아요. 그죠? 똑같은데 얘는 이 K는 자연수거든요. 얘는 마이너스 그냥 플러스 되니까 어떻게 돼요? 당연히 얘가 커버리죠. 그죠? 점점 작아지다가 그 다음에 갑자기 여기서 팍 커져버려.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 그 다음 얘랑 얘랑 빼볼게요. 비케이 플러스 이에다가 빼기 비케이 플러스 일 해볼게요. 이거 빼기 이거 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에이케이 플러스 이 빼기 에이케이 플러스 이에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거 빼기 이거니까 얘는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네요. 어쨌든 얘도 D죠, 그죠? D 플러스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얘도 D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얘도요, 음수예요. 왜 음수입니까? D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기 때문에요. 얘도 음수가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요거를 여기서 갑자기 한번 커졌다가, 커졌다가 그 다음부터는 또 작아져요, 계속요. 영원히 작아지죠. 왜? 공차가 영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비원이라는 수열은, 아, 비에이라는 수열은 여기까지 K까지, 비케이까지 계속 작아지다가 여기서 갑자기 커졌다가 그 다음 또 계속 작아지는 거야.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요거 딱 보니까 어떻게 되죠? 아, K값이 얼마인지 알겠죠? 그죠? 어디서 바뀝니까? 오부터까지 해서 바뀌어버리죠. 그죠? 그러면 K가 얼마라는 소리죠? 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K가 오야. 얘가 바로 오야. 우리 찾았어. K가 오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에이 오까지는 영보다 커나가고 에이 육부터 영보다 작다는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하, 이제 알았어요. 얘는 공차가 이렇게 되고, 그래서 비원, B, 자, 비원, 비투, 어디까지? 비파이브까지는 얘는 공차가 얼마다? 공차가 D 빼기 이분의 일이고, 여기까지는요. 다음 비식스, 비식스 여기서 쭉 나가면 그 다음부터 공차는 얼마입니까? 얘는 공차는 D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어쨌든 둘 다 영보다 작다. 계속 작아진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이거는요? 이거는 등차수열 안 돼요. 여기 앞에 등차수열, 여기서 등차수열인데 얘는 등차수열 아니에요. 그죠? 왜요? 이거 지금 얘가 K가 오잖아요. 그죠? K가 오면, 보시면 K가 오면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요거 빼기 요거 해보세요. 그러면 얘는 이분의 십일이 되거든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는 공차가, 얘는 공차가 아니고요. 그냥 이분의 십일로 붕 떠요. 그죠? 그래서, 그래서 얘가 얘보다 크다는 소리예요. 되겠죠? 요거 등차수열, 요거 등차수열. 근데 공차가 달라. 자, 이렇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포인트 되고요. 자, 그럼 이거 좀 지워버릴게요. 자, 이제는 알았어. 뭔가 정보를 알았어. 이제는 알았어.
자, 그러면요. 이제는 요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는 요 정보를 써먹어서 K는 오라는 걸 찾았고요. 요거 요거 가지고 찾을 거예요. 자, 얘는 뭡니까? 에스 파이브라는 건 뭡니까? 얘는 비 원부터 어디까지? 비 투, 비 쓰리, 비 포, 비 파이브 이거 더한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보세요. 얘 등차수열이죠. 공차가 얼마입니까? 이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거 두 개 더한 거와 이거 두 개 더한 거와 얘랑 다 똑같죠. 다시 말해서 비 원 더하기 비 파이브는 두 배의 이거, 그죠? 맞죠? 이거 더하기 이거는 두 배의 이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결국 뭡니까? 이렇게 더한 게 두 배의 요거 비 쓰리니까 어떻게 돼요? 둘, 둘 하니까 오 비 쓰리가 되겠네요. 그죠? 알겠습니까? 이것이 얼마입니까? 얘가. 얘가 오 비 쓰리가 바로 영이라는 소리죠. 지금 영이라는 거예요. 이거 다 더한 거 영이라는 거예요. 에프 파이브가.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다. 영. 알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무슨 말입니까? 비 쓰리가 영이라는 소리예요. 비 쓰리. 자, 비 쓰리는 뭡니까? 지금, 지금 에이 파이브까지 양 너무나 커놨으니까 여기 적용돼서 비 쓰리는 어떻게 되면 에이 포 더하기, 아, 빼기네요. 에이 포 더하기 이분의 삼이죠. 비 쓰리는요. 그럼 에이 포는 뭡니까? 에이 원 더하기 삼 디죠. 삼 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얘가 영이다 하는 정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 가지고 하나의 정보를 찾았어요. 얘 가지고 정보를 하나 찾았어. 아하, 너 정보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에이 원 더하기 삼 디는 에이 원 더하기 삼 디는 이분의 삼이다 하는 정보를 하나 알았어. 되겠죠? 자, 이거 가지고 정보를 찾았어요. 자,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우리가 정보를 찾았고요. 어, 자, 그리고요. 음, 자, 우리 요거를 찾았고, 그 다음에 볼게요. 요거 볼게요. 요거, 요거. 자, 에스 구. 에스 구는요, 이렇게 되잖아요. 에스 파이브에다가 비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한 것도 영이라는 소리죠. 그죠? 얘 영이잖아요. 결국 무슨 말입니까? 얘가 영이라는 소리죠. 됩니까? 얘가 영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요. 이거하고 이거 두 개 더한 거하고 이거 두 개 더한 거는 뭐죠? 등차수열이니까 얘 등차, 등차수열이잖아요. 공차는 얼마입니까? 이거잖아요. 그죠? 맞죠? 등차수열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요거 두 개 더한 거, 요거 두 개 더한 것이 같잖아요. 그죠? 다 더한 게 영이니까 결국 뭡니까? 얘하고 얘 더하면 뭐다? 영이란 정보가 하나 더 나오죠. 자, 얘랑 영이라는 정보가 하나 더 나온다. 자, 그렇다면요. 자, 자, 그렇다면 이렇게 처리됐고요. 요거 정보 가지고 하나 또 찾아볼게요. 방식 하나 더 나오죠?
자, 보면요. 얘는요. 비 식스는 어떻게 됩니까? 자, 지금 보시면요. 여기서 적용되는 놈이거든요. 그죠? 그럼 비 식스는 에이 식스 더하기 이분의 육이야. 자, 비 나인은 에이 구 더하기 이분의 구야. 얘가 영이야. 자, 뭐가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얘는 에이 원 더하기 오 디고요. 그죠? 플러스 이 삼. 얘는 뭡니까? 에이 원 더하기 팔 디야. 플러스 이분의 구. 얘가 영이야. 그죠? 그러면 정리해볼까요? 요렇게 하면 이 에이 원, 이 에이 원 더하기 십삼 디는 자, 요거 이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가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정보 하나 더 왔어요. 그죠? 이 에이 원 더하기 십삼 디, 십삼 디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다. 아, 계산 더럽게 복잡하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곱하기 이 할게요. 여기서 곱하기 이 하고요. 육 디는 곱하기 이, 삼. 자, 이 다시 갈게요. 두 식을 빼줄게요. 빼주면요. 요거 빼기 요거는 칠 디가 되고요. 요거 빼기 요거는 여기 이분의 얼마입니까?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이야. 그래서 d는 칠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자, 여러분 D 정보를 찾았고요. 자, D 정보 찾았으니까 에이 원 정보를 찾을 수 있겠죠? 그죠? 자, 여기다 대입해 줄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 넘어가면 이분의 십이, 육이 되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는 정보를 다 찾았어요. 여기서 얘들 필요 없어, 이제. 너희들 다 필요 없어, 이제. 다 필요 없어. 이제 다 필요 없는 거야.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clears throat> 정보를 찾았으니까 에이 원은 육이다. 그리고 정보는 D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다 찾아보셨어요, 이제. 자, 이제는요, 마지막 이것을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되는데요. 그러면 얘는요, 자, 여기서요, 여기서 지금, 음, 마이너스 칠십 되는 걸 찾는데요. 자, 비 원부터 비 파이브까지는 공차가, 자, 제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거든요. 그러면 얘 공차 얼마입니까? 여기서는요. 얘가 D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서 공차 얼마입니까? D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얘 공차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제 결론 났어. 근데 여러분, 얘는 에스엔이라는 건 뭡니까? 에스엔은 비 원부터 비 투 계속 더해가지고 비엔까지 더하는 거야. 맞죠? 근데 지금 자, 이것의 최소값을 찾을 건데 얘가 마이너스 칠십이 되는 작거나 같은 n을 찾아야 돼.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우리가 비 원부터 어디까지요? 비 구까지는요. 얘 얼마였죠? 얘 영이었잖아요. 그죠? 에스 구 영이었잖아요. 그러면 얘는 비 십부터 보세요. 비엔까지인데 이것만 더하면 돼요. 그렇죠? 이거는 영이었어요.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에스엔은 이것만 구하면 된다는 거야. 이것을 구하자. 근데 여러분 보시면요. 비 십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비 십부터는 공차가 마이너스 일인 등차 수열이에요. 맞습니까? 얘는 할 필요도 없고. 그럼 비 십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수열은 자, 공차가 마이너스 일인 등차 수열이고 이 수열은 얘가 영이니까 초항이 이것이고 공차가 공차를 D 할게요. D가 마이너스 일인 등차 수열이야. 이 등차 수열의 합이 마이너스 칠십보다 작거나 같게 돼 n값, 최소값을 찾는 거야. 자, D를 마이너스 일 찾았으니까 자, 얘 등차 수열의 합을 해볼게요. 자, 등차 수열의 합은 자, 공식 알죠? 이분의 항의 수. 자, 항의 수는 십부터 n까지잖아요. 그죠? 그럼 항의 수는 n 빼기 십 더하기 일, n 빼기 구죠. 그죠? 항의 수, 자, n 빼기 구가 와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초항 플러스 말항 또는 초항의 두 배, 초항의 두 배 더하기 n 빼기 일 디, 항의수 빼기 일 디, d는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자, 여기 들어올 거 이 초항 플러스 얘 초항은 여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n 빼기 일 디, 항의수는 뭐죠? n 빼기 구잖아요. 그죠? 그럼 얘 n 빼기 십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비 십을 찾아야 되는데, 자, 비 십은 뭐였죠? 우리가 아까 봤죠? 에이 십에다가 더하기 얼마인 거죠? 오 한 거죠. 이분의 십 한 거. 맞습니까? 그러면 에이 십이라는 것은 뭡니까? 에이 원에다가 자, 에이 원 지금 육 나왔거든요. 구 곱하기 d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거거든요. 그럼 얘는 이분의 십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입니까? 십오가 되겠죠. 그렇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야. 그래서 얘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에서 십을 더하니까 오가 되네요. 비 십은요. 자, 그래서 이것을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니까 얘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그죠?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n 플러스 십이에요. 그래서 얘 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n 플러스 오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올 수 있는 거, 여기 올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얘는 마이너스 n 플러스 오가 되죠. 그죠? 근데 마이너스 빼버릴게요. 빼버리고 이렇게 쓸게요. 그렇죠? 이게 지금 우리가 원하는 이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것을 찾았기 때문에 이제는 얘가 뭐 되는 거야? 마이너스 칠십보다 작거나 같은 n을 찾는 거야. 자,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할게요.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n 빼기 구, 마이너스 이 곱합니다. n 빼기 오가 마이너스 이 곱하면 부등호 바뀌고 백사십이에요.
자, 여러분 뭡니까? 얘는요. n이 십구면, n이 십구면 십 곱하기 십사 돼서 백사십 되죠, 그죠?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이것을 만족하는 n은 뭡니까? 십구보다 크거나 같다 소리죠. 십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최소값을 찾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식을 만족하는 최소값은 n은 십구가 최소값이 된다. 최종값은 십구다. 이해되겠습니까?